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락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것은 바로 목요일마다 돌아오는 전설의 그 컨텐츠입니다. 바로 커스텀 인챈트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해온 것은 바로 이 삼지창입니다. 삼지창, 집전과 충성이 발려있어요. 이제 집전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오는 날에 삼지창을 꽂으면은 그쪽에 번개가 치는 그런 인챈트랑, 충성이라고 하면은 삼지창을 쐈을 때 이제 팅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인챈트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집전만 바르면은 삼지창을 <laughs> 잃어버릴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충성만 바르면은 너무 심심해질 것 같아가지고 두 개를 한 방에 다 붙였어요, max로. 예? 그래가지고 일단 간략하게 설명은 하면서 해볼게요. 근데 이게 집전의 효능이 너무나도 강해가지고 쏘면 제가 죽거든요, 반동으로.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특별하게 사용시 무적이 되는 저항 티켓을 가져왔어요. 네네, 무적 티켓 가져와서 저희 이제 저항 5가 걸리면은, 4인가? 5인가 아무튼 그게 걸리면은 저는 무적이거든요, 일단. 그러면은 간단하게 저쪽으로 한 방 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어머? Oh man! 복은 줄 알았는데 렉 걸린 거였어요. <laughs> 뽕! 아, 잠깐만, 렉이 너무 걸려. 잠깐만요. B 잠깐만 할게요. 네, 일단은 뭐 대충 고쳤고요. 예. 간단하게 저 자리에 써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laughs> 그냥 크리에이티브 하면 쓰고 댕겨보죠. 예. 그러면 나 저항 그거 준비할 필요가 없었네. 여튼 이런 식으로 한 발 쏘면은 당연하게 다 번개가 주변에 일어나면서 다음에 빵! <laughs> 뭐 제가 생각한 것보다 역시 힘 max에는 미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 예. 일단은 뭐 힘 max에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강력한 거죠. 뭐, 네. <laughs> 제가 아까 마침 가놓은 마을이 하나 있거든요. 마을에다가 한번 삼지창 날려보도록 하죠. 마을이 생각보다 작긴 한데 이제 뭐 한번 예를 들면은 뭐 저런 철골렘씨한테 쏘면은 뻥! <laughs> 우와, 근데 생각보다 세다. <laughs> 확실히 세긴 하다. <laughs> 와, 아주 그냥 초토한데 한 중간이 그냥 여기요? 오. <laughs> 가싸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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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laughs> 아, 렉 걸려! 안 돼! 컴퓨터 했네! 오. <laughs> 지하에서 한번 그러면 이쪽에도 한 발 쏴버리면? 오, 야, 지하가 더 잘 보인다 확실하게. 이쪽으로 쏘면? 오. <laughs> 지하가 확실히 폭발 범위가 더 잘 보인다. 이런 식으로. 뻥. <laughs> 오, 쩔어. 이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10발도 안 쐈는데 진짜 대단한데 이거는? <laughs> 하늘로? 뻥! <laughs> 우와, 이거 진짜 장관이다. 대단하다. 야, 쩐다. 우왕. 일단은 올린 김에 산봉우리에 한방. 중, 와우. <laughs> 사이에 넣으면 확실하게 보이겠지? 이런 식으로. 안녕, 크리퍼씨 반가워. 잘가. <laughs> 우와, 이게 뭐야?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 일단은 자리 한번 치워주고 간단하게. <laughs> 쏘면은 한 발 더. 하나, 둘. 이야. <laughs> 이게 이제 가면서 번개가 쳐가지고 날아가는 도중에도 이제 데미지를 받거든요, 얘가. <laughs> 바닥에 한 발 쏘면은 <laughs> 한 발 더 올라가봐. 우리 폭발 매개체씨 터트려주세요, 한 방. <laughs> 저기도 한 방. 여기도 한 방. 그래 그래 그래. 뽕. <laughs> 위로 한 발 쏴주면 이런 식으로 한 방. 일단은 드래곤아 옆판에 맞아라. 일단 맞아라. 일단 맞아라. 일단 한 방이야. <laughs> 정통으로 안 맞았나 한 방이야. <laughs> 단 한 대, 단 한 방. 옆파로 맞았는데 한 방. 짜란. 왜 이렇게 작아? 그래, 뭐 이 정도는 한 방에 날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정확하게 저기 보이는 저 중앙부를 쏴주면은 뻥!
<laughs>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다 없어지긴 하겠네요. 와. <laughs> 이게 보면은 위로도 많이 쏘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데 중앙에서 이거 한 방 쏴주면은 두 방, 세 방, 네 방. <laughs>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예. 오늘도 뭐 여기서 이제 끝내야죠. 할 것도 없으니까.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냐? 잘가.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사옵니다. 그러면 안녕!